자, 유튜브 차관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팁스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플랫폼 사업을 하는 상장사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또 한 번 팁스 플랫폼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주목하셔야 될 것, 주당 1억 원짜리의 세계통화. 자, 여러분들이 100만원 정도, 50만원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50억, 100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단돈 100만원으로 100억의 재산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 이거는 엄청난 기회예요. 하늘이 내려주는 기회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 꿈을 돈 주고 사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좋은 꿈을 꾸면 제가 돈 주고 사겠습니다. 이런 문화가 있죠. 그런 풍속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푸른하늘님, 가오리님, 천조리치님, 노비스님, 자, 노비스님 100만원, 100억을 벌겠다. 그리고 제 꿈을 100만원을 주고 샀습니다. 이게 천기누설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대행으로 지금 사놓고 있는데요. 세상이 변하지 않는 법칙이라는 게 있죠. 부라고 하는 것은 어느 누구한테나 공유를 안 하는 거. 더군다나 주당 1억 원짜리가 되는 코인은요. 주당 1억 원짜리가 되는 코인은 이거는 누가 공유를 하겠습니까? 이건 불문율이에요. 불문율. 자, 이렇게 10주, 100주, 50주 제 꿈을 돈 주고 사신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인생이 앞으로 3년 후에 어떻게 바뀌는지, 이제 이 팁스 플랫폼이 훗날 세상에 어마어마한 히스토리를 낳으면서 세상에 알려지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될 겁니다. 자, 이 팁스 플랫폼 여러분들이 무료 채굴하는 코인입니다. 자, 무료 채굴하시고요. 자, 이 팁스 플랫폼의 가치는 훗날 어마어마한 전 세계의 트위터 그리고 페이스북을 추종하는 그런 플랫폼으로 커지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이야기, 자, 여기 자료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아까 여기 자료에 나왔는데 또 사라졌네요. 잠시 한번 보도록 여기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XRP 종말론 85탄. 자, 썸네일 보십시오. 테더 업비트 상장입니다. 테더 업비트 상장. 썸네일의 마지막 설거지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자, 주당 1억 원짜리의 세계 단일 통화의 출현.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을 같이 이 블록체인 제4차 혁명의 동반자로서 그리고 새로운 자산으로서 인정을 하고 넘어갈 것이냐, 아니면 막바지에 토사구팽하게 될 것이냐. 자, 주당 1억 원짜리의 코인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지금 연준이 지금 원하고 있는 것, 연준이죠. 연준이 원하고 있는 것은 경제 세계 대공황, 그리고 경제 대폭망. 바이든, 시진핑, 푸틴은 이미 합의가 끝났다. 세계 단일 통화의 출현에는 다 이들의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비트코인의 운명과 그 다음에 리플의 종말론, 그리고 세계 단일 통화로 대체를 하려고 하는 이 싸움은요, 트럼프하고 바이든에서 이번 연도에 이미 윤곽이 앞으로 당선으로 인해서 누가 당선이 되느냐에 따라서 4, 5개월 후에, 5개월 후에 결정이 납니다. 가시적으로 결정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밑져봐야 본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팁스 플랫폼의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저를 믿고 그리고 따르는 분들한테 제가 이 불문율에 가까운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을 제가 매수를 지금 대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게 종목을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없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선물 옵션 꿈속 이야기 세계 단일 통화의 이야기. 자, 여기 쭉 꿈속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난 10년 동안에 제가 꾸었던 꿈속 이야기입니다. 주당 1억 원짜리의 세계 단일 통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한테 방송하고 싶은 이야기는 앞서 이야기한 것대로요. 바로 이 USDT 이 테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clears throat> 자, 블록미디어에 최근에 나온 뉴스입니다. 유럽 스테이블 코인 사용 규제, 테더 USDT 사용 제한 가능성, 이래가지고 쭉 나오는데요. 제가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 그저께 여기 말씀드렸죠.
테더. 자, 마이너스 5%. 자, USDT 달러를 마이너스 5%에 할인을 해서 지금 팔고 있다. 이런 이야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썸네일 보세요. 자, 충격, 미국 달러 부채 폭탄 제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자, USDT 디지털 화폐 마이너스 5%에 지금 대한민국 암시장에서 지금 마이너스 5%에 판매가 되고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게 지금 사람들이 보지를 않아요. 자, 상장사 대표가 전하고 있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런 얘기하는 사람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암암리에 이 USDT라는 게 뭡니까? 달러와 연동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달러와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 5%의 암시장에서 뭉태기 돈으로 수십억 달러 이상, 1억 미만은 판매도 하지 않습니다. 수십억 이상, 수백억까지 지금 암암리에 마이너스 5%의 거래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흔한 얘기로 업비트에 상장되고 나면 그 코인은 이제 마지막 설거지하는 곳이다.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미 익히 들어서 이미 수많은 유튜버들이 거론을 해서 이게 이 암호화폐 시장의 비밀이거든요. 근데 업비트의 테더가 상장이 되고 있다. 최근에 상장한 거죠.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 민감하게 받아들이셔야 된다. 자, 그런데 유로연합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유로연합에서 테더를 사용 못하게 하겠다. 제한하겠다. 여기 보시면 유로연합이 새로운 경제 규제입니다. 새로운 경제 규제에 따라 암호화폐 거래자와 잠재 구매자들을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사서 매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한하겠다. 사용을 제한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게 되냐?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세계 단일 통화는 어디에서 나온다? 바로 유럽에서. 여기 주당 1억 원짜리 세계 코인은 어디에서 나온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입이 닳도록 얘기하잖아요. 유로연합에서 나온다. 그래서 이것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로마의 부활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로마의 부활. 여기 쭉 자료를 보시면 로마의 부활 이 이야기가 나오고요. 주당 1억 원짜리의 세계 통화가 만들어지는 거, 그리고 비트코인. 자, 여기 보시면 세계 통화의 출현, 자, 하나님, 하느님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 하느님 천주교의 막판 뒤집기. 자, 바이든의 종교전쟁, 화폐전쟁, 영토전쟁. 자, 패권국가의 싸움이 천주교의 막판 뒤집기로 유로연합에서 나온다 이거예요. 달러 꿀맛을 다 빨아먹은 유대인의 마지막 선택과 집중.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지금 대권을 잡으려고 전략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지만, 이게 이제 어떻게 이 미국 보수당에서 CBDC와 비트코인을 어떻게 같이 양쪽으로 양립을 시킬 것이냐, 이거는 이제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결정을 보게 될 일이지만, 지금 현재 추세로 봐서는 어느 한순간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모든 가상 암호화폐가 토사구팽 당할 수도 있다. 왜 그러냐? 이 권력을 갖고 있는 엄청난 권력, 전 세계를 움직이는 이 금융권 세력들은 무엇을 꿈꾸는가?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은 유럽에서 나온다. 거기에 핵심 세력은 영국이고요. 영국은 이미 한풀 뒤로 쓱 빠지고 지금 누가 지금 나오고 있다? 바로 스위스와 스위스, 프랑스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지금 프랑스 마크롱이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느 한순간에 이 유로연합이 결정을 봐서 USDT를 잠궈버리는 일이 벌어지게 되면 비트코인은 하루아침에 급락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세계 단일통화를 준비하는 사람들의 시나리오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예전에 USDT는 어떻게 됐습니까? USDT. 예를 들어 가지고 USDT 발행사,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동영상으로 다 말씀드렸잖아요. USDT 발행사 <clears throat> 검색해 보겠습니다. USDT 이렇게 해서 검색이 될라 모르겠어요. USDT 검색 안 되네요.
이게 검색이 잘 안 되는데 최근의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순서별로 쭉 보다가 보면 틀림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USDT가요, USDT의 모든 스테이블 코인은 사기다. 가상암호화폐 종말론 4편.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둬라. 자, 요 이야기 말고요. 스테이블 비밀의 코인 요거 말고 또 다른 자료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것은 많이 나오는데요. 자, 이 스테이블 코인 USDT가 왜 위험한가? 달러하고 연동을 한다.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100억 달러를 USDT를 발행했다 그러면 100억 달러를 미국 채권이나 아니면은 현금, 미국 달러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3배, 4배씩 발행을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코인을 살 때마다 USDT는 쓰게 되는데요. USDT를 쓰게 되면 뭐가 움직이게 된다? 미국 부채 달러가 소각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유로연합에서 왜 스테이블 코인을 또다시 한번 어느 한순간에 사용을 제한하겠다, 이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지 여러분들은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물론 그렇다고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리고 어느 한순간에 지금은 비트코인, 알트코인 투자를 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 시장에서 큰 돈을 버시고요. 훗날 세월이 지나서 저랑 인연을 맺게 되면 이 팁스 플랫폼 활성화를 위해 가지고 열심히 채굴해 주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훗날 때가 되면 전부 다 정리를 하라라는 지시를 제가 내리게 될 겁니다. 제 꿈을 돈 주고 사시면서 지금 꿈을 꾸고 있는 분들입니다. 나도 30억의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항상 꿈꾸고 있는 천조리치님. 자, USDT 굉장히 조심하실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 자, 이런 뉴스가 그냥 우연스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